자, 글쓰기와 의사소통 능력 어, 제삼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경험에서의 의사소통. 우리가 의사소통의 의미에 대해서 일 주와 이 주차에 걸쳐서 어, 수업을 했었죠. 자, 그렇다면 일 경험에서 의사소통의 의미는 무엇일까? 그리고 그 목적과 기능, 그리고 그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일 경험에서 의사소통이란 공식적인 조직 안에서의 의사소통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직업을 가지게 됐을 때 그 직장 내에서 공식, 직장이 하나의 공식적인 조직이 되니까 그 조직 안에서 이루어지는 의사소통, 바로 그것이 일 경험, 워크 커리어가 되겠죠. 워킹 커리어에서 의사소통, 커뮤니케이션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의미가 그렇게 되고, 그렇다고 한다면 그 의사소통의 목적과 기능은 과연 무엇일까 한번 살펴봅시다. 일 경험에서 발생하는 의사소통의 목적은 첫째로 원활한 의사소통을 통해서 조직의 생산성을 높이는 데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의사소통이 잘 돼야지 생산성이 높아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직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원활한 일 경험에서 의사소통이 필요하다. 두 번째로는 조직 내 구성원들이 사기를 진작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가 팀워크, 팀워크 그러는데 이렇게 팀워크가 좋게 되면 사기가 오르게 되겠죠. 그래서 조직 내 구성원들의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일 경험에서 의사소통이 잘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로는 조직 생활을 위해서 필요한 정보를 전달한다. 조직의, 조직 내에 그 조직 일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조직의 일원에 있어서 그 조직 내 일원들끼리 사이에 서로 의사 전달이 잘 돼야 돼. 그래서 그 필요한 정보가 잘 전달돼야지 그 조직력이 극대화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조직 생활을 위한 필요한 정보가 서로 공유된다. 그러기 위해서 의사소통을 한다. 네 번째로는 구성원 간 의견이 다를 경우에 설득한다. 즉 거기에서 다툼이 일어나고 그 조직 간에 불화가 생길 수 있지만 그럴 경우에 이렇게 설득을 통해서 조직을 안정을 취한다. 자, 그래서 이 말들을 요약해 보면 일 경험에서 발생하는 의사소통이란 뭐냐? 조직과 팀의 생산성 증진을 목적으로 구성원 간 정보와 지식을 전달하는 과정, 이게 바로 일 경험에서의 의사소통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또한 여기에서 공통의 목표를 추구해야 하는 조직 특성상 이 의사소통은 집단 내 기본적 존재 기반이 되는 것이자 또한 성과를 결정지어주는 핵심 기능이라 할 수 있겠지요. 자, 그래서 의사소통의 목적과 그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다음에는 의사소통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경험에서 의사소통은 구성원들 사이에서 서로에 대한 지각의 차이를 좁혀준다. 서로 인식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어떤 격차가 있을 때 그 대화, 의사소통을 통해서 그 격차를 좁혀주고 어떤 특별한 선입견을 줄여주고 또 그것을 제거해주는 수단이 바로 의사소통이 되겠습니다. 직장 내에서 어떤 상사나 동료 혹은 부하와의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면 구성원 간 공감력이 증감하고 조직 내 팀워크가 향상되겠죠. 향상된 팀워크는 곧바로 직원들의 사기 진작이 이루어지고 그것은 곧바로 능률 향상, 즉 생산성의 증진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이건 일 경험 중 의사소통은 반드시 필요한 일이 되겠죠. 그런데 조직이란 이렇게 다양한 사회적 경험과 지위를 가진 구성원들 간의 어, 결합체, 집단이므로 동일한 내용의 메시지를 전달하더라도 각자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겠죠. 따라서 메시지는 주고받는 화자와 청자, 듣는 사람 간의 상호작용에 따라 다양하게 변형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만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clears throat> 삼성경제연구원에서 어, 발간했던 어, 열린 시대 닫힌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그 책을 가지고 그 책의 한 리뷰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급속히 발전해가는 어떤 정보기술과 정보화 사회에 대해서 긍정적인 면을 강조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정보기술이 가져다줄 가능성과 또 부작용을 냉정하게 평가할 수 있는 균형 있는 시각과 언제라도 필요한 수정과 보완을 하고자 하는 유연성을 갖추는 것일 것이다. 정보화 사회의 긍정적 측면과 부정적 측면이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는 분야는 인간의 사회활동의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바로 커뮤니케이션 분야이다.
그래서 이 책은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정보의 전달이라는 차원과 정보의 이해와 해석이라는 차원으로 나누어 다룸으로써 정보기술이 안고 있는 근본적인 한계를 지적해주고 있고, 정보와 사이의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통해 이제껏 간과되었던 정보와 사이에서의 의사소통을 주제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과연 정보기술의 발전이 인간의 커뮤니케이션 과정에 내재하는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지에 이렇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사 부로 이렇게 구별되어 있는데, 일 부는 실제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커뮤니케이션의 사례와 변화, 특히 정보기술과 매체의 발달에 따른 사회 각 분야에서 발견되는 변동 사례들을 다루었고, 이 부는 커뮤니케이션 과정에 대한 이론들을 취합하여 요약했습니다. 삼 부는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정보의 전달과 정보의 이해라는 두 가지 차원에서 다루었고, 이를 통해 커뮤니케이션의 사유성이 왜 중요시되는지, 특히 정보가 전달된 이후에 사회적인 맥락 안에서, 즉 social context 안에서 커뮤니케이션 구성 요소들이 어떠한 기능과 효과를 갖는지에 대해 중점적으로 삼 부에서는 분석했고, 사 부는 커뮤니케이션 환경에서 꼭 고려되어야 할 한계 요인들을 지적하고, 이러한 한계들로 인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정보기술이 인간의 커뮤니케이션 과정에 부정적인 효과를 초래할 수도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급속히 발전해가는 정보기술과 정보와 사회를 바라보는 우리에게 균형 있는 사고와 시야를 제공할 뿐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간과하기 쉬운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여러 사례를 중심으로 접근해 본다는 차원에서 또 다른 문제의식을 제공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는 그러면 어, 의사소통 능력의 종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이미 한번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의사소통 능력은 문서적 의사소통 능력과 언어적 의사소통 능력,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었죠. 자, 사례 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기업 위기에서 기업 홍보가 더욱 중요해진다라는 이 얘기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의미를 파악할 수 있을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많은 기업이 위기를 겪고 있다. 기업 홍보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다. S회사의 Z회장은 K경제신문과의 서면 인터뷰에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코로나십구 이후 시장에서 승자와 패자가 극명하게 나눌 것이다. 그래서 고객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재빠르게 위기에 대응하는 기업이 승자로 남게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알업계 후배들에 대한 조언도 아끼지 않았는데 Z 회장은 G 회장은 피알 업무는 서면 의사소통이 필수이기 때문에 탄탄한 글쓰기 실력이 요구된다며 글로벌 트렌드와 신기술 신산업에 대해 호기심을 갖는 자세 또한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즉 기업 홍보 이 부분은 뭐예요? 글쓰기 실력이 요구된다. 즉 문서적 의사소통 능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례를 통해서 기업이 겪는 경제적 위기 상황에서 기업 홍보 등 의사소통 능력이 기업의 경쟁력을 제고하는 중요한 능력임을 보여주고 있는 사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사례, 두 번째 사례를 한번 보면 여름방학 기간 동안 학비를 보태기 위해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 일을 이제 막 시작한 L군은 밀려드는 일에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는데 아직은 일이 익숙하지 않아서 무슨 일을 먼저 해야 할지 정리가 되지 않습니다. 또 오늘 들어온 제품들이 전일 주문한 대로 정확하게 들어왔는지 확인해야 하는데 손님들이 한꺼번에 들이닥치는 바람에 해야 할 일이 꼬여버려 사장님에게 야단을 맞았습니다. 또 오후에 일하는 동료 아르바이트생 K에게 인수인계할 내용을 메모지에 적어 컴퓨터 옆에 붙여놓았는데 아마도 바빠서 보지 못한 모양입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전화로 물어보니 엉뚱한 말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서둘러 먼저 주문 내용과 개수를 확인하고 진열을 해야겠다라고 다짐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시된 의사소통 보면 어, 먼저 고객사에서 보내온 수치 확인서가 나왔어요. 이것은 문서적인 의사소통을 얘기하죠. 자, 두 번째 수치 확인 문의 전화 했으니까 전화는 언어적인 의사소통이 되겠습니다. 업무 지시를 메모했어요. 그러니까 그 문자로 적었으니까 이거 문서적인 의사소통이 되겠고, 영문으로 된 운송장을 작성했다. 이것도 문자로 작성했으니까 문서적인 의사소통이 될 거고, 주간 업무 보고서 작성을 했어요. 이것도 역시 문서적인 의사소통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의사소통은 두 가지가 있는데, 자, 그런데 문서적 의사소통은 언어적인 의사소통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문자를 수단으로 하는 방법이지만 이 또한 그리 쉬운 것은 아닙니다. 문서적인 방법은 때로는 필수불가결한 것이긴 하지만 때로는 혼란과 곡해를 일으키는 경우도 어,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언어적 의사소통, 그러면 의사소통 능력을 보면 어, 그 의미는 언어를 통해서 의사소통을 한 방법은 가장 오래된 것으로 어, 사람은 언어를 수단으로 하는 의사소통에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간에 자신의 일생에서 칠십오 퍼센트의 시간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언어적 의사소통의 구분은 경청 능력과 의사표현 능력이 있는데, 의사표현 능력은 자신의 의사를 목적과 상황에 맞게 설득력을 가지고 표현하는 능력, 이게 바로 의사표현력이고, 경청 능력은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 상대방의 이야기를 주의 기울여 집중하고 몰입하여 듣는 능력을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언어적인 측면으로서의 의사소통의 특징을 보면, 언어적인 의사소통은 어, 문자적인 의사소통과 문서적인 의사소통과 다르게 정확성을 기하기 힘든 경우가 있다는 결점이 있습니다. 한번 지나가 보면 그만이죠. 그러나 대화를 통해 상대방의 반응이나 감정을 살필 수가 있고 그때그때 상대방을 설득시킬 수 있으므로 유동성이 있다. 즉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또한 모든 계층에서 관리자들이 많은 시간을 바치는 의사소통 중에서도 듣고 말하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비교할 수 정도 없을 만큼 많다는 점. 그래서 경청 능력과 의사표현력이 매우 중요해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음, 우리 그 다음에 일 경험에서 필요한 기초 외국어 능력, 이것이 무엇이냐, 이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일 경험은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기 때문에, 그럼 기초 외국어 능력이란 뭐냐? 기초 외국어 능력은 외국어로 된 간단한 자료를 이해하거나 외국인의 간단한 의사표현을 이해하고 또 자신의 의사를 기초 외국어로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게 바로 기초 외국어 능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의사소통의 능력에서 이것들을 다 어, 문서적 어, 의사소통, 그 다음에 어, 언어적 의사소통, 그 다음에 여기서 필요한 기초 외국어 능력까지 우리가 배워야 되는 그 부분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일 경험에서 요구되는 외국어, 기초 외국어 능력은 왜 그러느냐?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현 시대가 국제화 또 세계화 시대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국제화 세계화 시대를 살아가는 직업인이라면 반드시 이 직업인들에게 요구되는 의사소통 능력은 기초 외국어 능력이 되는 거죠. 적어도 기본적으로 외국어 능력을 어, 소지하고 있어야 된다.
그 능력은 일경험 중에 필요한 문서 이해, 또 문서 작성, 문서적 언어 의사소통이 되겠죠. 또 의사표현, 경청, 이것은 언어적 의사소통이 되겠죠. 등 기초적인 의사소통을 기초적인 외국어로서 그 거기에 해당하는 외국어로서 가능하게 하는 능력을 말하게 되겠습니다. 그럼 일 경험 중 관련된 컴퓨터나 공장의 기계에 적힌 간단한 외국어 표시 등을 이해하는 것도 여기에 다 포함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가장 기본적인 외국어 능력, 기초 외국어 능력이 바로 일경험에서 이렇게 요구되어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효과적인 인간관계를 위한 의사소통을 보면 자신의 느낌을 인지를 하자. 자, 정서를, 효과적인 인간관계를 위한 의사소통을 보면 뭐냐면 정서를 가장 잘 소통할 수 있는 보편적인 방법은 없어요. 의사소통을 한 사람에게 어떤 접근법이 옳은지는 성격이나 문화, 성, 성으로서의 역할, 응? 젠더 역할입니다. 사회적 관습 등 다양한 요인의 지배를 받는 것이 바로 정서적 어, 인간관계예요. 그러나 모든 조건과 제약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정서를 분명하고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이득일 때가 있습니다. 많은 연구에서 적절한 정서 표현을 못할 경우에 심각한 질병이 생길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정서를 표현할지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몇 가지 지침. 첫 번째, 자신의 느낌 인지하기. 여기서 보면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정서적 상태를 잘 알고 있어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이러한 정보를 사용하게 됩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일반적인 자신의 정서 상태를 인지하지 못하고 사, 느낌을 사소한 정보로 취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느낌에 대한 인식을 넘어서서 정서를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이 매우 중요하게 되죠. 자신의 정서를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은 그러한 정서를 관리하기 위한 최고의 전략 역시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느낌, 말하기, 그리고 행동 사이의 차이를 우리는 인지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어떤 정서를 경험할 때 꼭 말로 표현할 필요는 없으며 행동으로 옮겨야 하는 것도 아니죠. 우리가 그 정서를 느끼는 것과 그 느낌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은 다르다는 점을 우리가 이해함으로써 힘든 상황에서 자신을 건설적으로 표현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에게 화가 났는데 왜 화가 났는지 정확하게 탐색할 수 있을 겁니다. 아무가 문제가 없는 척하거나 이유 없이 상대를 몰아붙이는 것은 분한 감정을 없애지 못할 뿐더러 관계를 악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이죠.
세 번째로는 자신의 느낌에 대해서 책임을 수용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로 하여금 그들을 좋아하거나 싫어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당신이 나를 화나게 만들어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당신의 행동에 화가 나 라고 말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 자신의 정서에 대한 책임은 우리 본인에게 있는 거죠. 우리가 상대의 행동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가에 대해 우리는 분노하거나 슬퍼하거나 체념하는 것입니다. 자, 의사소통 능력을 개발하는데 여기에서 한 예를 들어보면 <clears throat> 우리가 의사소통 능력은 직업생활에서 업무 효율과 대인관계를 위해 필수적으로 갖춰야 되는 요소입니다. 홍보팀 S과장이 동료들에게 본인 의견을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S과장은 본인이 가진 뛰어난 업무 수행 능력에도 불구하고 조직 내에서 갈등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한편 같은 팀의 M대리는 원활한 의사소통으로 팀 내 다른 동료들에게 신임을 얻고 있습니다. M대리는 입사 초기부터 동료들과 업무 관련 대화를 하거나 문서를 읽을 때 중요 부분을 메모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이런 메모들은 M대리의 업무에 상당한 자료로 쓰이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의사소통 능력은 그것을 방해하는 요인도 있지만 노력을 통해 개발할 수 있는 방법 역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의사소통 능력을 방해하는 요인과 의사소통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다양한 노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례가 있는데 뭔 사례가 있었냐? <clears throat> 도대체 뭐가 불만인데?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이번 회식은 선약 때문에 힘들 것 같아요 라고 삼십 대 초반의 A사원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십 대 후반의 B차장이 아니 회식 공지한 게 언젠데 선약이라니, 어차피 술도 안 먹고 일자 끝나면 바로 가는 놈이 하니까 A사원이 놈이라뇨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칠십사 년생 차장과 팔십팔 년생 사원 사이의 말다툼, 이것은 칠십 년생 부장의 중재로 일단락이 됐습니다. 근데 이 냉랭한 분위기 전체 부서를 감싸게 되죠. 회의실을 박차고 나가던 B차장은 매주 하자는 것도 아니고 일 년에 한 번 있는 송년회인데 그렇게 개인 약속이 중요하면 자영업을 하든가 하여튼 요즘 것들은 이라고 누구 들으라는 듯 혼잣말을 했습니다. 회의실에 남겨진 A사원 얼굴은 벌겋게 달아올랐죠. 두 사람은 기안서 방향을 두고도 이미 여러 번 충돌한 적이 있습니다. 조직 부서의 발전과 개인 발전을 동일시하는 선배, 또 반대로 조직은 조직이고 개인은 개인으로 구분될 존재라는 후배 사이의 전형적 갈등 사례가 바로 이 사례입니다. 그래서 A사원은 의견을 내라 해서 낸 것뿐인데 저렇게 나오니 꼰대 소리 듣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저 선배처럼 되지 말아야지, 닮고 싶은 선배가 없다라는 말은 에이에스아이원 동기 카톡 단체 대화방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푸념이 되겠습니다. 자, 이 사례를 통해서 가치관의 차이로 인한 조직 갈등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자신의 대인관계 의사소통 스타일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슬러의 대인관계 의사소통 양식인데, 아, 다음에 제시된 키슬러의 대인관계 의사소통 양식지에 체크해서 자신의 대인관계 의사소통 스타일을 알아보자. 자, 여기서 어, 급간 일에서부터 사까지 극간이 되어 있는데 일 전혀 그렇지 않다, 약간 그렇다, 상당히 그렇다, 매우 그렇다. 일, 이, 삼, 사 배점이에요. 자, 그래서 일부터 사십까지, 예, 사십까지 사십 문항의 설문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 여러분들이 이 채점을 해보는 거예요. 자, 해보는데 지배형, 지배형은 일, 구, 십칠, 이십오, 삼십삼. 자, 지배형, 냉담형, 복종형, 진화형, 아, 친화형 그렇게 되고, 실리형, 고립형, 순막형, 사교형 이렇게 해서 일에서부터 팔 번, 그 다음에 구에서부터 십육 번, 십칠에서부터 이십사 번, 이십오에서부터 삼십이 번, 삼십삼에서 사십 번까지 해서 이 여덟 가지 타입이 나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배형, 그 다음에 냉담형, 복종형, 여기에서 이 점수, 급간 점수를 해가지고 일, 지배형은 일, 구, 십칠, 이십오, 삼십삼 이 항목에 나와 있는 이, 즉, 어, 일 번 자신감이 있다, 구 번 추진력이 있다, 십칠 번 고집이 세다, 그 다음에 이십오 번 지배적이다, 삼십삼 번 자기 주장이 강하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의 가점이 높으면, 이십 점 높으면 그쪽에다 표시를 하게 되는 거죠. 바로 이 부분쯤에다 표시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점수를 자 묶으면, 묶으면 여덟 가지 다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지배형이 강하면 지배형은 자신감이 있고 지도력이 있으나 논쟁적이고 독단이 강해서 대인 갈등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타의 의견을 경청하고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바로 경청 능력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실리형이 되는 것은, 실리형은 이해관계에 예민하고 성취 지향적으로 경쟁적이며 자기 중심적으로 타인의 입장을 배려하고 관심을 갖는 자세가 필요하다. 자, 경쟁적이며 자기중심적이다. 그래서 이 사람은 남의 입장을 배려하는 것, 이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얘기예요. 실리에 따라서 하되 배려하는 그 자세가 중요하다.
냉담형은 이성적인 의지력이 강하고 타인의 감정에 무관심하고 피상적인 대인관계를 유지한다. 겉돈다는 얘기예요. 타인의 감정 상태에 관심을 가지고 긍정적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필요하다. 감성적인 교감이 필요한 상태가 바로 냉담형에 필요한 자세입니다. 자, 고립형은 혼자 있는 것을 선호하고 사회적 상황을 회피하며 지나치게 자신의 감정을 억제함으로 대인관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타인에 대한 비현실적인 두려움의 근원을 성찰해 볼 필요가 있다. 즉, 어, 우리가 일본말로 히키코모리라고 하죠. 은둔형, 어, 자기 자신을 이렇게 갖춰둔, 가둬두는, 그렇기 때문에 비현실적인 두려움, 그것이 뭔지 우리가 파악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복종형은 수동적이고 의존적이다. 또 자신감이 없죠. 그래서 적극적인 자기 표현과 주장이 필요한데 전혀 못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그것은 필요한 사람이 바로 복종형에 해당하는 사람이죠. 자, 순박형은 단순하고 단순 솔직하고 자기 주관이 부족해서 자기 주장을 하는 노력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어. 자, 그러니까 순수한 그, 그 자체로, 그래서 남이 이렇게 얘기하면 어, 그렇게, 음, 저렇게 얘기하면 아 그렇게, 이렇게 해서 자기 주관이 부족해요. 그래서 어, 때때로는 자기 주장을 세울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예요.